네, 피피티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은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의미가 있으면 살리는이라는 이 표현은, 하나는 완전히 죄로 인해서 죽었던 저희 영혼을 살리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말씀을 받고 생명을 얻은 자도 가끔씩 낙심하고 힘들고 위로가 필요하고 네, 힘이 빠질 때가 있죠. 또 그럴 때도 저희에게 힘을 또 새로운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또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어, 됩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에 보면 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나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뭐 똑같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영광을 선포한대요. 여러분 아셨어요? 하늘 볼 때 하나님, 여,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 있다는 걸 아셨습니까? 어렴풋이 알았을 것 같기도 해요. 저희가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말 위대한 어떠한 자연의 경광을 보고 아, 정말 하나님의 어, 위대하심이 어, 너무나 크구나라고 느낄 수 있겠죠. 제가 그랜드 캐년을 간 적이 있거든요. 대학교 때 어, 친구들과 이제 로드 트립 떠난 거죠. 그래서 막 라스베가스도 가고 그랜드 캐년도 가고 또 뭐 자이언 캐년도 있고 뭐 브라이스 캐년도 있고 막 캐년들이 많아요. 협곡들이 많아요. 그중에 유명한 게 그랜드 캐년이죠. 또 그랜드 캐년에 가니까요, 그랜드가 크다는 뜻이잖아요. 정말 그랜드 하더라고요. 정말 크더라고요. 그래서 딱 가서 보니까 와, 이렇게 큰데 하나님은 얼마나 더 크실까. 하나님에 비해서 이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 그랜드 앞에 선 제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너무나 커서. 그래서 와, 하나님의 위대함이 정말로 크구나라고 생각이 어, 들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정말 큰 자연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좀 되게 느껴지기도 해요. 간접적으로요. 성경이 제가 그렇게 느끼기 전에 성경이 이미 써놨더라고요. 뭐라고요? 궁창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 그럼 여러분이 눈에 보이는 거야 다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를 나타내는 것들이에요. 사람도 그렇고요, 자연도 그렇고요, 동물도 그렇고요, 곤충도 그렇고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하늘을 뚝뚝 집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 하늘이 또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그의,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고 있대요. 비슷한 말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고 이 하늘이 하나님이 만들었음을 나타내고 있대요. 여러분, 건물을 보면 무엇이 증거됩니까? 증명됩니까? 건물을 지은 자가 있다는 것이 증명돼요. 많은 불신자들은 하나님이 있다는 증거를 내놔라 라고 하는데 그들이 원하는 증거는 못 내놔요. 왜냐? 그들이 원하는 증거는 결국에는 내 눈앞에 보여봐라거든요. 그들이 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말할 수 있어요. 뭐냐? 건물이 있으면 건물을 지은 디자이너가 있겠죠. 또 그 건물을 지은, 직접 지은 사람들도 있겠죠. 그림이 있으면 뭡니까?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이 있겠죠. 책이 있으면 뭡니까? 그 책을 쓴 사람이 있겠죠. 조각상이 있으면 뭡니까? 자연이 조각을 빚었습니까? 아니요. 조각가가 있겠죠. 뭡니까? 하늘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이 어떻게 해서 우연히 어느 순간에 그냥 갑자기 생겨났다. 아니요. 하늘이 증명하고 있어요. 하늘을 만든 창조주가 있다라는 것을. 그러니 영광을 선포하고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을 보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증거가 부-, 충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냥 마음의 문제야. 마음의 문제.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라고 말하고 있죠. 참 웃기죠. 날은 말을 못하고요, 밤도 말을 못해요. 그냥 날은 날이고 밤은 밤이에요. 근데 말하고 있대요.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그리고 지식을 전하고 있대요. 그러면 삼 절에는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언어도 없대요. 말씀도 없대요. 근데 들리는 소리도 없대요. 근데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이 말은 뭐냐? 결국에는 저희가 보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소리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소리가 없대요. 언어로 되어 있지 않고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창조 솜씨를, 하나님의 위대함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하늘을 보고 뭐 협곡을 보고 산을 보고 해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랜드 캐년을 보고 와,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저랑 똑같은 생각했을까요? 분명히 크리스찬들이 있었겠죠. 저와 똑같이 느낀 사람들도 꽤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와, 자연이 위대하구나, 하나님이 위대한 게 아니라 와, 자연이 위대하구나라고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와, 정말로 많은 시간이 흘러서 시간이 이렇게 자연을 아름답게 빚었구나라고 생각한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저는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에게 이 자연의 경관의 그 이유를 찾았고요. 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엉뚱한 곳에서 그 자연의 아름다움의 이유를 찾았겠죠. 그러니 분명히 영광을 선포하고 있고 말하고 있다고 하고 온 세상 끝까지 다 닿았다고 하는데 그 소리가요, 저희는 확실히 알 수 없어요. 왜냐? 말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보여주기만 하기 때문에. 잘못 보면 잘 모를 수 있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다행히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그냥 보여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기록해 주셨어요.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 저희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 하늘을 보고 아니면 그랜드 캐년을 보고 하나님의 위대함이 너무나 크구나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이것은 거의 더 이상 저희 개인적인 주관적인 감상이 아니라 성경에 하늘이, 피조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니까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늘이 또 그랜드 캐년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선포하고 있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요? 기록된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 기록된 말씀을 보면 칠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습니까? 여호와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라고 나와 있습니다. 소성은 한마디로 회복하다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 힘들고 병들고 앓아 누웠는데 그러한 사람을 소성시키게 한대요. 다시 회복시킨대요. 다시 일으킨대요. 소성이 알고 보니까 다시 일으킨다라는 한자 뜻이 있더라고요. 히브리어로는 회복하다 혹은 돌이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뭐 두 가지로 해석을 해요. 하나는 한번 누워있던 자가 힘을 얻고 일어서는 것, 소성, 회복이죠 결국에는. 또 다른 거는 회복의 뜻이 그냥 힘을, 감정적인 힘을 얻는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율법은 뭐다? 하나님을 온전히 돌이켜서 바라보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도 해석하기도 해요. 여러분이 엉뚱한 거 바라볼 때 여러분이 진정으로 바라봐야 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돌이키는 게 돌이키게 만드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에 허전할 때, 뭐 허무할 때, 아무런 힘이 없을 때, 소망이 없을 때 소망을 주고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게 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라고 해요. 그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똑똑하다라고 막 외치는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인간은 진정으로 지혜롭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라고 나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으로 고통을 호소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을 기쁘게 한대요. 그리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잘 보지 못하는 사람인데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똑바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우리 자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본인의 지혜에 의지해서 자신을 보려고 하죠. 그러니 본인이 진정으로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창조주가 말해줘야 돼요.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창조주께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러면서 말하는 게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말하고 있죠. 정말 이 시편을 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달았나 봐요. 많은 사람들은 억지로 읽는데 이 사람은 정말로 달았나 봐요. 그러니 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다. 금보다 더 좋다. 꿀보다 더 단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라. 이 상이 너무나 크니까 꿀보다 달다라고 했겠죠. 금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을 했겠죠. 그러면서 말하는 게 죄를 짓지 말게 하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말하죠. 여러분, 죄가 여러분을 주장하면요, 여러분의 마음에는 평안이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마음을 기쁘게 한다 했잖아요. 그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영혼을 소성시킨다고 했잖아요. 회복한다 했잖아요. 죄가 우리, 제 마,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요, 우리의 영혼은 항상 그냥 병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죄를 짓지 말게 해주세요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나를 주장하는 것이 죄가 아니게 해주세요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다라는 게 포인트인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일단 저희가 먹어야 되겠죠. 예수님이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 엉뚱한 것을 세상에서 먹어요. 그러니 먼저 저희는 안에 있는 것부터 성경 말씀을 읽음으로 먹음으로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것들을 많이 토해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영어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You are what you eat. 너는 너가 먹는 거가 곧 너야 라는 뜻이에요. 먹, 여러분이 먹는 게 결국에는 곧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먹는 것이, 평소에 보고 평소에 소비하는 컨텐츠가 무엇이든 그것이 결국에는 여러분을 만들어요. 그러니 저희는 어떻게 됩니까? 매일매일 성경을 먹어야 돼요. 왜냐? 먹는 것이 곧 나니까. 또 먹는 것이 곧 내일의 나니까. 일 년 먹은 것이 곧 일 년 후에 나니까. 여러분 무엇을 먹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먹고 있나요? 아니면 다른 엉뚱한 것을 먹고 있나요? 여러분이 아무리 결단하고 하나님 믿는 믿음이 확실해도요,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요, 여러분은 결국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될 것입니다. 아니, 이미 세상 사람처럼 되어 있을 거예요. 이미 말씀이 여러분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것이 여러분을 주장하고 컨트롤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이 저희에게 주식이 되어야 돼요. 가끔씩 먹는 특식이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먹는 쌀과 같은 주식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경고를 받고라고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 교훈의 경고를 저희는 받아야 해요. 그래서 성경과 함께 사는 우리 학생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아니라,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에 유행하는 것, 재밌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꿀보다 더 달고 금보다 더 귀한 나의 영혼을 소성시키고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저희 학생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평소에 먹는 것이 곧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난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때 여러분은 비로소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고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의 이 두 손에 그림처럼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이 붙들려 있고 또 성경이 항상 펴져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넘겨주세요. 이게 안 되네요.
네, 뭐, 뭐 끝났습니다. 말씀 어, 설교는 오늘 제목처럼 뭡니까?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 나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 없이는 여러분은 항상 죽어 있는 상태일 것입니다. 항상 병들어서 누워 있는 상태일 거예요. 여러분이 살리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결론 뭡니까? 이 말씀을 아, 말씀, 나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요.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매일매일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먹어야만이 그 다음이 있으니까. 그러니 마지막에 어떻게 했습니까? 나의 묵상이 하나님께 열람되기를 소망한다라고 말하면서 시편은 끝이 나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학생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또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록된 말씀이 있으니 저희가 확실히 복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은 확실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하니 이 확실한 말씀을 매일 먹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저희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하셨사오니 이것을 그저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저희가 먹고 그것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생명이라는 것을 아는 저희 학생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